그냥 불독은 안 좋다라는 인식이 있어서 안 하는 것 같은데 불독 개 좋아요 지금. 옛날 본매 그 불독이 아니라니까요. 레벨 칠십삼 불독이 라이칸스로프 잡는 거 보세요. Poison Breath 던져요. 이렇게. Poison Mist가 없어가지고 아직 Poison Breath로 이렇게 다 던져놔. 틱당 이 점 오 퍼센트 체력이 내려가거든요. 그리고 사십 초가 지속이 돼요. 자, 이렇게 다 묻혀둔 다음에 자유시장 한번 가. 자유시장 갔다가 이제 또 다시 갑니다. 이렇게 하면은 체력이 내려갔을 거 아니에요? 내려간 체력을 이제 Fire Arrow로 마무리를 해주는 거야. 근데 라이칸스로프가 마리당 경험치가 팔백오십이잖아요. 불독 봐봐. 사냥하는 속도가 다르다니까요. Cleric도 좋아요. 돈 벌기 제일 좋은 게 cleric인데 안 좋을 수가 없지. 이래서 불독 좋습니다. 계속 반복하면 돼. 묻혀두고 Fire Arrow로 마무리하고 묻혀두고 마무리하고 마리당 그러면 경험치 팔백오십씩. 나중에 루디 나오잖아요? 바이킹한테도 똑같이 할 수 있어요. 근데 바이킹은 마리당 경험치가 이천백인가 그렇잖아요. 봐봐, 법사는 좋아요. 법사 키우는데 안 좋다 말하면 안 돼. 다른 직업한테 혼나요. 레벨 한 삼십팔쯤인가 사십 대는요. 이거 보세요. 주니어 레이스 레벨 사십에 one kill로 잡아요. 불독은. 이게 어떻게 안 좋냐고. 사냥은 법사가 사기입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로 볼 곳은 이제 왕관을 휘날리며라는 곳이에요. 여기는 Fire Arrow가 속성 데미지로 들어가잖아요. 또 거기에다가 손즈랑 아대 공격력 십 퍼센트, 스템마 십 퍼센트, 아 육십 퍼센트, 고드름 이렇게 나와가지고 drop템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해요. 그래서 여기는 farming 겸 경험치도 모을 겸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drop률은 낮다는 거. 엘라스랑 루디는 drop률 낮춰서 냈다고 했거든요. 그래도 손즈랑 스템마 farming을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어디야. 그렇지 않아요? 거기에다가 이제 고드름도 나오잖아요. 돈 벌러 그리고 경험치 벌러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skill tree는 어떻게 배워야 될까요? 먼저 삼십 대 텔레포트 하나, 그리고 삼십일 대 엠피터 하나, 나머지는 이제 Fire Arrow를 먼저 마스터를 해줘요. 그 다음에는 Meditation 먼저 마스터해. 왜냐면 Poison Breath는 그 처음에 쓸 일이 아직 없어가지고 나중에 가서 쓰거든요. 라이칸스로프나 뭐 다크 예티아 페페 같은 거 팰 때. 그래서 엠피 이터 먼저 세 개 하고 Meditation 마스터를 한 다음에 텔레포트 먼저 마스터를 해줘요. 텔포를 먼저 마스터하는 이유는 처음에 하나 찍었을 때 육십인데 마스터하면은 엠피가 십삼이라서 이터를 먼저 마스터하는 것보다는 텔포를 먼저 마스터하는 게 더 이득이란 사실. 그 다음엔 이터를 마스터하고 마무리로 Poison Breath 마스터해주면 됩니다.
자, 이제 가장 애매한 레벨대였던 사십사에서 오십 레벨까지입니다. 이때는 이제 주니어 예티를 잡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. 지형이 먼저 되게 좋아요. 일자로 날아가는 Fire Arrow 때문에 고통받는 불독분들이 많이 있었잖아요. 근데 주니어 예티는 일자로 날아가는 Fire Arrow로도 맞추기 되게 좋은 지형이고 뭐 낮은 확률이긴 해도 장공이랑 석공을 주기 때문에 경험치도 모으면서 장공 파밍할 겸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나름 경험치도 되게 쏠쏠한 편이고요. 또 젠도 괜찮은 편이라서 많은 양의 경험치를 모을 수 있을 겁니다.